안녕하십니까. 즐거운 설날 최기사는 동영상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은, 지금 나오는 영상은 예전에 이제 저랑 유팀장님이랑 신림동에 있는 치과를 철거했던 영상인데, 이 영상을 왜 다시 올리냐면, 이 영상은 저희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찍고 편집을 했던 영상인데, 이때는 저도 그렇고 유 팀장님도 그렇고 저작권에 대한 걸 잘 몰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예전 영상을 다 제가 이제 지워버렸거든요. 그 저작권이 걸려서 유튜브 승인이 안 나고 있습니다. <laughs> 솔직히. 그래서 이제 예전 영상을 다 치우고 지금 예전 영상을 다시 편집을 해서 이제 그러니까 노래, 이제 가수 노래를 그때 이제 막 넣었거든요, 제가. 잘 모르고 할 때여서 지금은 이제 그걸 넣으면 안 된다는 걸 아니까 그 옛날 영상을 지금 다시 예전에 이제 음원, 그러니까 음악을 다 삭제를 하다 보니까 그 인코딩 할 때 그 들어갔던 소리, 현장음 같은 것도 같이 날아가 버렸거든요. 지금 다시 이제 더빙과 무료 음악으로서 영상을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제 지금 그 미니 장비를 지금 넣고 있잖아요. 008 미니 장비를 넣고 있는데, 이 미니 장비를 넣을 때 이제 좀 제가 아는 팁이라면 경사 각도도 너무 가파른 거는 좀 위험하고요. 그리고 이제 올라갈 때 2층으로 올라갈 때 보면 이거 중간에 이제 그 유턴하는 자리 있잖아요. 보통 흔히 현장 용어로 오드리바라고 많이 말씀을 하더라고요. 근데 요게 현장 그 유턴을 하려면, 계단을 올라가려면 계단 지금 요 끝에서 저 벽까지의 거리가 그게 한 1400mm는 돼야 유턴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이하로 되면 계단을 올라가지를 못해요. 턴이 안 되죠, 또. 1400도 솔직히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.
그래서 이 유턴 자리 여기가 이제 보통 1400 이상, 1500, 1600에 돼야 유턴을 이제 하기가 쉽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지금 작업 영상을 이제 나오네요. 요때 이제 사용했던 음악을 여기 보면 이제 여기 보면 뭐 자막이 나올 건데, 그 옛날 그룹 중에 왜 거북이라고 라는 그룹이 있었잖아요. 예, 거북이의 비행기라는 노래를 여기에 다 삽입을 했었거든요. 뭐 저작권 하여튼 그 유튜브를 만약에 시작하실 거면 저작권을 잘 다른 사람인가 가수 음악 같은 거 이런 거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뭐 사용이 전혀 안 되는 건 아닌데 합법적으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. 그렇게 하려면. 네. 그 제 이제 작업 영상을 작업 내용을 이제 말씀드리자면, 저는 이제 그 철거 작업을 하고요. 미니 장비를 타고, 이제 유 팀장님은 이제 현장 제가 이제 부시고 나면 나오는 폐자재들을 이렇게 정리를 하는 작업 위주로 하고 있죠. 네. 유 팀장 지금 하는 거는 폐목재를 절로 지금 모으고 있네요. 유 팀장님이. 그리고 전기선이 나오면 이제 여기 전기를 다 차단하고 하는 작업이 아니고 불을 이제 좀 켜놓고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전기 이제 콘센트나 이런 게 나오면 테이핑 작업도 하고, 폐목은 폐목대로, 그리고 폐석고보드는 폐석고보드대로 이렇게 지금 유 팀장님이 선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지금 손으로도 뜯을 수 있는 거는 뜯고, 저는 이제 또 먼저 이제 장비를 타고 가벽 위주로 이제 지금 철거를 하고 있는 거네요. 지금 보시면 지금 철거하는 쪽에 보면 고물이 하나 나옵니다. 저 나비. 병원을 철거하다 보면 이게 지금 방금 유 팀장님이 던진 게 나비거든요. 저쪽에 지금 석고보드 위에 요게 지금 나비입니다. 예, 요거 보이시죠? 나비 고물 가격이 상당히 좋아요. 1,000원 정도 하는 걸로는 알고 있는데 정확한 금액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킬로그램당 한 1,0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유 팀장님이 지금 보고 애를 먹고 지금 납을 지금 저기 뭐야 목재류 가벽 속에 있는, 예, 그 납을 지금 빼고 있죠.
제가 이제 현장 얘기보다는 또 이번에는 좀 말씀드릴 게 뭐냐면, 구독자 1000명과 시청시간 4000시간 이상이 되면 유튜브를 하시게 되면 이제 애드센스와 이렇게 이제 승인이 나면 광고 수익료가 나옵니다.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4개월, 5개월 전, 한 5, 6개월? 한 4개월 정도, 아니야, 한 5개월 정도쯤에 1000명과 4000시간을 달성을 했는데, 지금까지도 이제 애드센스 승인이 안 나요. 그 이유는 이제 저희가 봤을 때는 저작권 때문에 그때 초반에 사용했던 그 영상에 이제 가수 음악을 막 사용을 막 했죠. 그때 몰랐으니까. 그래서 아마 저희 방송을 만약에 보시게 되면 유튜브를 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저작권 정말 쓰시면 안 됩니다. 다른 사람 거를 영상이든 음원이든. 여기 밖에 이제 지금 보면 1톤 트럭이 보이시죠? 지금 폐목만 저 싣고 있는데 2.5톤 차가 여기 현장에 못 들어옵니다. 지금 저 골목 안으로 들어올 수가 없어서 1톤 차로만 이제 폐기물을 반출하는데, 이게 폐기물이 좀 빠져야 다른 작업들을 천정이나 뭐 이렇게 빨리 일이 빨리빨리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, 부시는 것보다는 이게 폐기물 반출이 중요합니다. 저기 보면 이제 제가 밖에 서 있고, 유 팀장님이 이제 폐목류 종류만 반출을 시켜주네요. 여기 이제 창문 하나를 개폐를 해서 절로 이렇게 이제 폐기물을 반출을 시킵니다. 여기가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습니다. 이게 신림동이라서, 그래서 밖에 차를 댈 수도 없고, 이 골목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골목 안에 2.5톤이 또 들어올 수도 없고, 그래서 이제 1톤 차로만 하는 건데, 작업 인원은 보시는 것 같이 저랑 팀장님 두 명이서만 하는데, 원래 인원이 좀 더 들어와야 되죠. 더 들어와야 되는데 일단 오늘 첫날이고 해서 그냥 두 명이서 일단 먼저 사전 작업을 좀 하자 하면서 이래가지고 두 명이서 지금 작업할 때 <clears throat> 저기 이제 지금 제가 분전함 쪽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죠. 저쪽 전기선이 많이 모여 있죠.
유 팀장님하고 이때는 초반이라서 영상을 찍을 때 초반이라서 참 뭣도 모르고 그때는 막 그냥 막 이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게 처음에 재밌더라고요. <laughs> 음악도 넣고 우리 작업하는 영상을 좀 빠르게 타임랩스 기법 써서 이거 빠르게 좀 돌리고 이러니까 막 생동감도 있고 이랬거든요. 음악이란 게 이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. 이게 만약에 이제 이런 영상에 음악이나 아니면 더빙이라도 없으면 영상을 이게 봐주는 게 힘들잖아요. 그래서 지금은 좀 옆에서 누군가 좀 가르쳐 줬으면, 그런 거 이제 음악 같은 것도 사용하지 마라 아니면 이런 걸 좀 가르쳐 줬으면 좋았는데 라는 생각 많이 요즘 들어 많이 합니다. 팀장님 반복이 움직이죠. 막 연장도 정리하고, 지금 손으로 이제 또 카메라, 이제 뭐 카메라도 찍고, 전기선도 정리해야 되고, 전기선 지금 테이프 작업 또 이 팀장님이 하네요. 예전에 제가 이제 유튜브를 어떻게 시작했냐면 우연치 않게 됐습니다. 이게 우연치 않게 우리 작업하는 모습을 한번 담아보자 유팀장님하고 이제 이렇게 하다가 타임랩스도 우연치 않게 알게 됐고, 그리고 막 음악을 넣고 이러다 보니까 우리 스스로가 너무 재밌던 거였죠. 우리 스스로가 막 재미가 있어서 막 일하는 현장마다 영상 담고 집에 와서 편집하고 그랬었는데, 참 지금 영상을 보니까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. 철거 이제 누가 처음에는 이게 누가 봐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. 우리 영상 크게 보겠나 싶었는데, 여러분들도 일상생활이나 아니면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일 영상에 담아서 유튜브나 아니면 다른 플랫폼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기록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일단 첫날 작업은 이렇게 됐고요. 1톤 차에는 지금 일단 폐목재류만 상차를 했습니다. 폐목재류 보이시죠? 폐목류만 이렇게 싣고, 그리고 팀장님은 또 밑에 계단에 또 뭐 작업할 게 있어가지고 제가 일단 첫날에 다른 쓰레기는 일단 요렇게 있고요. 폐목류만 일단 싣고, 폐석고보드는 아마 2일째 날에 실었을 겁니다. 네, 이렇게. 그리고 또 내려가면 계단으로 또 이제 내려가면 유팀장님이 이 현장음이 지금 안 들어가니까 조금 이해해 주십시오. 이게 다시 이제 편집하는 거라서 예전 음원을 다 지워야 되기 때문에, 네, 땀 흘리시는 거 잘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. 이걸 다시 편집을 하다 보니까 화질이 좀 떨어질 수도 있어요. 땀 흘리는 거 보이시죠? 네, 고생 많았습니다. 아무튼 연휴가 이제 오늘 제가 편집하는 날이 오늘 새벽 6시 2019년 2월 4일인데 연휴가 이제 한 3일 정도 남았는 것 같습니다. 네, 연휴 잘 보내시고요. 네, 유 팀장님이 또 이게 상황 설명을 해주시는데 지금 삭제가 돼버렸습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. 네. 시청자 여러분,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